<laughs> 소민이 과자가 있어요? 사랑해, 소민이. <laughs> 소민이 출발. 안녕. 약간 쌀쌀하니까 우리 옷 입고 놀자, 소민아. 출발. <laughs> 귀여워. <laughs> 아이고 잘하네, 우리. 깡총깡총 잘하네. 아이고. <laughs> 내려와 볼까? 미끄럼틀 타볼까? 우와, 이제 혼자도 정말 잘한다. 우와. 드디어 소민이가 기차를 타네. 우리 애기 외로운 기차를 탔네. 소민, 안녕. 긴장했네.
긴장했어.
<laughs> 긴장했네. 소민아, 소민아 안녕. 기차 탔어? 소민이 기차 탔어? 안녕. 다 왔다. 더 탄다고? 소민이 안녕. 엄마 안녕. 오리다, 오리. 여기 기차가 훨씬 이쁘다. 그 탁 트여 있어서 좋다.
맞아.
네, 도착. 이제 내릴까요? 소민아, 재밌었어? 재밌었어?
이따 또 타자.
벌써 소민이는 빠방을 타기 시작했네. 그건 빠방일까 기차일까? <laughs> 소민이 누구 타고 있어? 토마스? 토마스 타고 있어. 맞아요. 붕붕 출발해요.
이제는 열심히 또 편백을 푸고 있구나. 이야, 물레방아도 있고 삽도 엄청 커. 어, 삽이 커. 엄청 크다. 너무 좋아. 비켜봐. 우와, 신발 좀 봐. 우와, 가방도 많아요, 소민아. 우와, 예쁜 구두다. 진짜 예쁘다. 작아요?
맞아요. 이거 말고 그러면 요거 신어볼까?
너무 커.
이거 이거. 초록색.
거울이 어딨지? 그건 거울이 아니었네요. 아, 예쁘다. 귀여워요. 와, 소민아 살려주면 <laughs> 어떡해. 왜 맨날 살려주는 거야, 소민아. 잡아서 젤리곰 받아야 되는데. 소민이 안녕. <laughs> 야옹이 있지? 야옹이 보고 와요. 소민이 잘 갔다 와. 소민이 안녕. 안녕. 소민이 꽉 잡아야 돼요. 출발. 꽉 잡아. 아이고 우레기, 아구 우레기. 안녕. 소민이 안녕. 안녕.
안녕.
아구 잘하네. 아이고 잘하네.
아따.
다 왔다. 소민이 다 왔다. 내릴까요? 아이고 잘하네. 안녕. 우레기가 여유가 생겼어 이제. 안녕 소민이 잘 갔다 와. 꽉 잡아요.
이제 이거 탄다.
그니까.
소민아, 마지막이야.
다 왔다. 내려요. 소민이 왔구나. 사랑해. <laughs> 누구지? 친구네 소민아? 친구?
<laughs> 폴짝 폴짝 으르기 폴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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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폴짝. 아이고 잘하네. 점점 늘어요.
열이 많다.
폴짝 폴짝 우리 소민이 폴짝 폴짝. 음, 귀여운 녹색 엉덩이야. <laughs> 소민 내려와요. 예.
잠깐만. 나 머스터드 피.
<laughs> 아, 뭐 하는 거예요?
이거 먹어요. 감자튀김에 케첩 뿌리고.
예. 아빠도 머스터드 뿌리고. 예.
소민이 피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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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소민이 양파밖에 없는 것 같아.
<laughs> 그걸로 뭐 먹을 거예요? 감자튀김 먹을 거예요? 암냠냠. 옥수수 아닌데. 엄청 많이 차려놨네, 소민아. 고구마 암냠냠냠.
고구마 라떼. 우와. 아우, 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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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
음. <laughs> 고구마 라떼 나왔습니다.
감사합니다.
<laughs>
아. 아우, 냠, 냠, 냠.
소민아, 그게 뭐야? 수박. 엄마 보여줘. 커다란 수박이에요. 암냠냠.
맞아요. 수박이야.
아빠가 또 있네. 아빠 아이스크림 갖다 주고. 출발. 아빠한테 출발. 소민이 영차영차하네. 와! 우와. <laughs> 잘했어요. 예, 우리 소민이도. <laughs> 하나도 안 탔잖아. 아빠만 신났잖아. 와, 소민이 어디 갔지? 소민이 어디 갔지? 소민아, 아빠도 묻을까? 묻을까? 아빠도. 소민아, 이제 마지막 기차야. 소민이 안녕.
출발한다, 꽉 잡아.
예. 안녕, 으레기. <laughs> 안녕. 소미! 엄마지.
소민이 있네.
다 왔다.
소민 꽉 잡아.
출발. 너무 재밌었지? 너무 재밌었지? 이제 집에 가자. 마지막으로 한 번만 뛰고 가자. 으아! <laughs> 집에 가자.